벳푸항에서 페리를 타고 시코쿠 야와타하마항으로 가는 길입니다. 제가 아침부터 잔뜩 긴장하고 있는데요. 비 오면은 배가 다 철판이잖아요. 굉장히 미끄럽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지면은 다칠 수도 있고, 오토바이가 쓰러지면은 다칠 수도 있고, 또 제일 또 중요한 거는 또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긴장하고 있는데 문제없이 이렇게 선적했습니다.
시코쿠 도착했습니다. 아슬합니다. 배는 한 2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편하게 잘 왔습니다. 비 예보였는데 비가 그친 것 같네요. 일단 오늘 숙소 호텔부터 예약을 해야 됩니다. 호텔이 지금 없습니다, 지금. 자, 시코쿠 조리쿠, 시코쿠 상륙했습니다. 야와타하마항. 좋네요. 자, 일단 차를 세우고 근처에 주차를 하고요. 저기 가면 될 것 같습니다만은 여기 될까요? 여기?
야와타하마항이 애니메이션 스즈메의 문단속에 나와가지고 굉장히 유명해진 항구거든요. 그래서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는데 저는 이날 항구 구경할 정신 없고 호텔이 없어가지고 빨리 호텔을 예약을 했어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관광 안내소 직원분들이 열심히 도와주셨는데 결국 실패하고 아고다 검색해가지고 꽤 좀 떨어진 곳에 그 호텔 하나 예약을 해서요. 여기가 짬뽕이 유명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항구에서 짬뽕으로 늦은 점심 먹고 이제 츠가댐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야와타하마항 출발한 지 한 2시간 한 20분쯤 지났고요. 지금 목적지 츠가댐까지는 9분 7km 남았습니다. 이쪽 오는 길도 상당히 절경이네요. 강원도 같습니다. 동강 유역 같은 길도 많았고요. 수량도 풍부하고 강도 엄청나게 크고 멋있습니다. 비가 간간히 오네요. 비가 지금 많이 오는 건 아닌데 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땅이 젖어 있어가지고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지금 가는 츠가댐은 1941년에 완공됐습니다. 고치현은 시코쿠에 있는 현인데요. 고치현에서 에히메현으로 이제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서 여기 고치현에 있는 여기다가 이제 댐을 만든 거죠. 수력 발전용 댐입니다. 조선인 한 200명 정도 강제징용됐다 그러고요. 여기를 보니까 한국의 청소년들하고 이쪽에 시민단체들하고 교류가 있나 봐요. 그래서 매년 보니까 여기서 위령제도 지내고 한국의 청소년들도 찾아오고 하더라고요. 츠가댐이 이번 답사에서 이 츠가댐도 꼭 가봐야 될 곳 중에 하나였는데, 왜 그러냐면, 일본 본토 4개 섬이잖아요. 큐슈, 시코쿠, 혼슈, 홋카이도를 도는데, 시코쿠에는 제가 찾은 유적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료를 아마 더 꼼꼼히 찾았으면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일단은 츠가댐, 시코쿠에 있는 것이 츠가댐 하나밖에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꼭 가봐야 될 곳이었고요. 또 이 근처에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시코쿠 카르스트, 이시즈치 스카이라인, 그다음에 UFO 라인이라고 정말 멋진 라이딩 코스, 드라이브 코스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도 고원이기 때문에 엄청 높은 산이기 때문에 오늘 날씨는 절대 못 가고요. 내일은 날씨가 맑아진다고 합니다만 산의 날씨가 어떨지 모르죠, 잘. 그래서 일단은 여기 츠가댐 촬영을 하고요. 여기서 한 40km 정도 떨어지는 시만토시에 있는 호텔에 가서 1박을 하고, 내일 아침 일찍 만약에 날씨가 오늘과 비슷하다 그러면은 건너뛰겠습니다. 어제처럼 구름만 보고 올 수는 없으니까요. 내일 날씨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대하는 코스거든요. 아소산도 못 가봤는데, 네, UFO 라인, 아이고, 이제 좁은 데 들어갑니다. UFO 라인은 꼭 한번 가보고 싶은데, 글쎄요. 갈 수 있겠죠? 아, UFO 라인 연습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길이거든요. 차 내려오면 됐다 나는데. <laughs> 2.7km 가야 됩니다. 이런 길을. 아, 3.7km 가야 됩니다. 길 되게 좁죠, 일본이. 이 교행이 가능하겠나? 차가 한 대 오면은, 맞은편에 차 오면 못 갈 것 같은데. 최대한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비까지 와가지고 영 안 좋습니다, 오늘 상태가. 근데 냄새 너무 좋습니다. 이거 흙 냄새하고 풀 냄새하고 물 냄새, 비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이거 사고나 바로 굴러 떨어지면 절대 합니다. <laughs> 아이고, 무서워라. 곰은 안 나오겠죠. 곰 제일 무섭습니다, 일본에서. 시코쿠에서는 곰 있다는 소리 못 들었는데. 집이 있네, 여기. 야, 이거 민가가 있었어요, 지금. 아이고, 차 나올 수도 있었겠는데. 또, 아이고, 차가 한 대 겁나게 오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자전거 탈 이유가 있어요. 다 왔습니다. 450m 남았네요. 근데 구글맵상으로 볼 때는 이런지 않았는데, 길이 좀 넓던데, 길이 이렇게 좁았나? 자, 차를 안전하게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어디 세울까요? 여기다 세우겠습니다. 이야, 왔습니다.
이야, 절경이다, 절경. 아무도 없는 것 같는데요? 평화기념비 찾고 있는 중입니다. 2009년도에 한일 시민단체하고 요 지역 주민들이 평화기념비를 세운 게 있는데, 제가 자료조사할 때는 이게 츠가댐 근처에 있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뭐 자료조사를 잘못했나 봐요. 그 반대편까지 샅샅이 찾아봤는데도 못 찾았습니다. 검색해가면서 상당 시간 찾아봤는데도 결국 실패를 했고, 이때 상황이 이제 해가 점점 저물고 있고 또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 중이라서 결국 포기하고 호텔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호텔로 가는 길인데 이번 일주에서 가장 힘들고 위험하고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이게 광각 렌즈라서 좀 넓게 보이는데 이게 폭이 한 2m도 채 안 되거든요. 근데 경사가 굉장히 심하고 비 오는 데다가 미끄럽죠. 낙엽까지 깔려 있어가지고 굉장히 위험했었고요. 옆에는 청길 낭떨어지고 굽이굽이는 너무 심했고 굉장히 어렵게 이런 길을 한 20km 이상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갔습니다.